동작문화원이 주최하고 현대 HCN이 후원한 락콘서트가 이십 일 동작문화복지센터에서 열렸습니다. 발레와 음악 연주, 팝페라와 탱고 등 다양한 공연들이 마련돼 주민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했습니다. 최면희 기자입니다.
익숙한 대중음악에 맞춰 물 흐르듯 이어지는 발레 공연. 주민들은 눈을 떼지 못하고 동작 하나하나에 집중합니다. 오십 명의 오케스트라가 만든 선율에 맞춰 펼쳐지는 우아한 몸짓에 박수갈채가 이어집니다.
동네 가까운 곳에서 동작문화원에서 이렇게 많이 음악을 공연을 많이 해주니까 멀리 가지 않아도 그 연세 드신 분들이나 뭐 차 타고 시간이나 모든 게 멀리 가지 않아도 가까운 곳에서 공연을 그 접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거죠.
가정의 달을 맞아 동작문화원이 주최한 락 콘서트는 오케스트라와 발레, 팝페라, 탱고 등 클래식을 활용한 다채로운 무대로 꾸며졌습니다. 동네에서 마주한 수준 높은 공연에 가족 단위 관객들은 자리를 가득 채워 그 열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특히 어렵게 느낄 수 있는 클래식 중간중간마다 대중가요와 드라마 오에스티 등 익숙하고 친근한 음악을 더해 관객들의 호응을 끌어내는 특별함을 더했습니다.
오케스트라의 아름다운 하모니처럼 우리 사는 세상도 서로 조화롭게 하나 되는 삶을 소망을 해보면서 행복하고 소중한 추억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대와 주민이 함께 호흡한 락 콘서트 공연. 익숙한 멜로디로 만든 특별한 공연이 초여름의 밤을 수놓았습니다. HCN 뉴스 최면입니다.